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오천 명 특집으로 친구랑 액괴 대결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어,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실패해서 제가 이번엔 친구가 시키는 대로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제 옆에는 지금 저에게 시켜주실 <laughs> 친구 흰둥씨가 있고요. 자기소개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친구 흰둥입니다. 와. <laughs> 네, 그러면 가시죠. 네, 먼저 뭐 할지 정해주세요. 네, 얘기해주세요. 물, 물을 넣어주세요. 네. 어느 정도 넣을까요? 그, 그만이라고 하면 그만. 아, 그만. <laughs> 이제 아크를 넣어주세요. 어? 저 이거 도구 바꿔도 됩니까? 예. 어. 예. 와, 이게 좀 더 잘 나와. 이게 뭐해요? 제 물풀이요. 오. <laughs> 얼마나 넣을까요? 그만. 그만 넣으라고요? 어, 그만해줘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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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고? 그래. <laughs> 이제. 아, 뭐, 뭐, 빨리 얘기해. 소다요. 소다요? 아, <laughs> 소다를 넣으라는 거야, 소다를 넣으라는 거야. 이 정도만 넣을게요. 예. 안 멈출 것 같은데? 안 멈춰요. 그러면 진짜 있게 넣어주세요. 어, 얼마나 나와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이 정도? 어, 통이 막 달라붙. 이제 수, soothing 젤리를 넣어주세요. Soothing 젤리요? 네. 아, 아. 아, 이제 소다를 넣으세요. 넣고 있는 거야? 네. 태양석인 줄 알았네. 음, 그러면 이제 물풀을 넣어주세요. 아! <laughs> 왜 책상에다가 물풀을. 언제까지 넣으실 거예요? 네. 이제 뭐 넣어요? 끝인데요. 네? 네? 물풀물이요. 물풀물이요? 네. 네. <laughs> 어, 야, 너 물 너무 많이 먹어버렸어. 어. <laughs> 왜 웃어? 이 정도 넣어? 얼마나 넣어? 안 보여. <laughs> 안 보인다고? <laughs> 그만, 그만 넣어도 돼? 어느, 얼마나 넣어? 한 통 다 씁니다. 한 통 다 쓴다고? <laughs> 됐어. 됐어? 이제 완성인가요? 네. 아, 아, 여기서 박수 쳐주세요. 아, 아, 이제 그만 쳐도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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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 야, 이거 왜 이렇게 묻어? 응, 나도 알아. 어, 근데 왜 이렇게 묻어? 말씀 좀 해, 말, 말씀 좀 해보시죠! 왜 이렇게 묻나요? 네가 만들었어야지. <laughs> 뭐라고요? 아, 어, 이제 안 묻어요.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오, 좋죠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좋아요. 당신이, 당신이 만들라고 한 대로 만든 거예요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오! 안녕.